오늘 소개할 곳은 제주시 우도면에 위치한 우도봉 소머리 오름입니다. 성산포항 우도 도항선 매표소로 들어섭니다. 우도 도항선에 승선합니다. 우도를 향해서 출발합니다. 대략 10분 정도 지나면 우도 천진항에 도착하게 됩니다. 우도 도항선에서 하선합니다. 방파제를 따라 잠깐 이동하면 우도 해녀 항일운동 기념비를 마주하게 됩니다. 올레길 표시를 확인하고 먼저 우도 해안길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우도를 한 바퀴 걷는 올레길 1-1 코스입니다. 이동하다 보면 방사탑 안내판과 방사탑도 마주하게 되고 소원기원 돌탑길도 바라보면서 이동하게 됩니다. 소원기원 돌탑길 아래로 포토존도 보입니다. 계속 해안길을 따라 이동합니다. 쿤데르트 윈즈 카페 갈림길에 도착했습니다. 올레길 방향 좌측길은 우도봉 방향이고 계속 직진길은 돌카니 해변 방향입니다. 먼저 돌카니 해변 방향으로 직진하다 보면 과거 무덤이었던 우도 지석묘도 볼 수 있습니다. 이 탐방로는 올레길 1-1 코스에서는 벗어난 우도 해안길이며 앞에 있는 정자는 우도봉과 돌카니 해변을 함께 볼 수 있는 전망대입니다. 백호 임재의 우도 방문록 안내판을 봅니다. 우도봉 아래 위치한 해식동굴인 어룡굴 안내판도 있습니다. 한반도 모양을 닮은 바위인 한반도 여 안내판입니다. 안내판 뒤쪽 전망 좋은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전망대에서 둘러보는 전경입니다. 제대로 보일 때의 한반도 여 모습입니다. 인어공주 드라마 촬영지라는 안내판을 보고 돌카니 해변 방향으로 계속 이동합니다. 잠시 멈추고 다시 돌카니 해변과 우도봉을 바라봅니다. 비와사 폭포와 돌카니 안내판을 확인합니다. 돌카니 해변으로 내려갑니다. 돌카니 해변에서 둘러보는 전경입니다. 돌카니는 반달 모양으로 휘어져 있는 해안가의 모습이 거대한 소의 여물통같이 보인다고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앞서 지나왔던 훈드레트 윈즈 카페 갈림길로 돌아왔고 올레길 표식을 따라 우도봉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갈림길을 마주하고 올레길 표식을 따라 우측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지금 탐방하는 우도는 제주 동쪽 끝에서 만나는 섬 속의 섬이며 제주도에 딸린 62개의 섬 중 가장 큰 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도라는 명칭은 섬의 형세가 소가 머리를 들고 누운 듯한 모습을 보인다고 붙여진 명칭이라고 합니다. 갈림길을 마주하고 우도봉 방향이 우측으로 이동합니다. 우도봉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정면에 우도봉을 바라보고 이동합니다. 갈림길을 마주합니다. 직진길은 올레길 코스인 우도 등대 방향이고 우측길은 바람의 언덕을 거쳐 우도봉 정상으로 가는 방향입니다.
우도봉 정상을 오르기 위해 우측 바람의 언덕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바람의 언덕에 도착했습니다. 바람의 언덕에서 둘러보는 전경입니다. 우도 팔경인 지두청사 안내판을 봅니다. 지두청사 안내판 뒤로 우도봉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다시 초원지대를 따라 우도봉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우도봉은 소가 누운 모습 중 소의 머리 부분이라고 하고 우두봉, 소머리오름, 쇠머리오름, 섬머리오름 등으로 불리고 있다고 합니다. 다시 잠시 멈추고 주변 전경을 둘러봅니다. 계속 우도봉 정상을 향해 올라갑니다. 앞에 우도봉 정상이 보입니다. 이 오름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정상 표지석도 확인하고 휴대폰 현재 위치로도 정상임을 확인합니다. 이 오름 정상에서 바라보는 전경입니다. 더 이상 진입할 길이 없어 올라왔던 길로 되돌아 내려가다 보면 갈림길이 보입니다.
갈림길에서 우측길로 내려갑니다. 초원과 알오름 그리고 바다의 모습도 시원하게 보입니다. 내려가다 갈림길에서 탐방로 이정표를 확인하고 이정표에 표시된 우도 등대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갈림길을 마주합니다. 우측길은 바로 우도 등대 방향이고 직진길은 우도 등대공원 방향입니다. 이 등대공원은 한국 최초의 등대 테마공원이라고 합니다. 또한 세계 7대 불가사의 파로스 등대 등 14종의 등대 모형과 독도를 체험할 수 있는 독도 모형도 볼 수가 있습니다. 등대공원에서 바라보는 우도 전경입니다. 100년이 넘는 역사를 가진 해양의 수호자인 우도 등대를 마주하기 위해 다시 이동합니다. 1906년 3월 처음 불을 밝혔던 제주 최초의 등대인 우도 등대를 마주합니다. 우도 등대에서 바라보는 지두청사 전경입니다. 지두청사는 땅머리에서 푸른 바다와 모래 해변을 본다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1906년 설치하여 97년간 사용하다 2003년 11월 폐지하고 2006년 12월 원형대로 복구하여 영구히 보존하게 될 구 우도 등대를 지나 이오름 북쪽 방향으로 하산합니다. 이 방향 탐방로 역시 올레길 1-1 코스의 일부 구간입니다. 잠시 멈추고 이오름 북동쪽 방향 전경을 둘러봅니다.
이 오름 북쪽 망동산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갈림길입니다. 좌측은 우도 저수지 방향인 올레길입니다. 올레길 방향으로 이동하지 않고 계속 직진합니다. 계속 직진하다 보면 탐방로 우측으로 비양도도 볼 수 있습니다. 우도의 부속섬, 섬 속의 섬, 백패커들의 성지라고 불리는 비양도의 모습입니다. 다시 계속 이동합니다. 망동산 방향으로 계속 이동하다 보면 탐방로 우측으로 건멀레 해변 방향 하산길을 마주하게 됩니다. 건멀레 해변 방향 우측 탐방로로 하산합니다. 이 우도에는 설문대 할망과 관련되어 전해져 오는 설화들도 있다고 하는데 그 내용을 표시하는 설문대 할망 구비 전승도 파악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이 오름 동북쪽 출입구로 하산을 완료했고 우측 건멀레 해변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건멀레 해변 방향 계단길로 내려갑니다. 건멀레 해변을 둘러봅니다. 우도 동남부 끝 조일리 해안에 위치한 건멀레 해변은 검은 모래 해변으로 유명하고 해안 끝에는 우도 8경 중 7경으로 꼽히는 건멀레 동굴도 있다고 합니다. 우도봉 동북쪽 방향 출입구로 돌아오고 천진항으로 돌아가기 위해 이동합니다. 우도에 대한 개발 계획으로 2011년 제주도와 우도를 이어줄 연육교를 건설하려는 계획이 있었으나 2019년 취소되었고 2022년 6월에는 두 섬을 연결하는 케이블카 설치 계획도 있었으나 그해 9월에 반려되기도 하였습니다. 앞으로도 개발과 보존에 대하여는 지속적으로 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천진항으로 돌아왔습니다. 성산항으로 돌아가기 위해 도항선에 승선합니다. 멀어지는 우도를 바라봅니다. 오늘 이동한 거리, 시간, 보폭수입니다.
오늘 이동한 경로 표시입니다. 감사합니다.